G.K. 체스터튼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기독교는 역사 속에서 여러 번 죽었지만 언제나 다시 살아났다. 왜냐하면 기독교인은 무덤에서 나오는 길을 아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. 할렐루야. 와, 저는 이제 이 체스터튼의 글을 읽으면서 한국 사회가, 누군가는 이제는 한국 교회가 죽었다, 이제 한국 교회 청년 세대는 죽었다라고 말할 때 죽었다고, 죽었다고. 기독교는 무슨 종교입니까? 부활의 종교입니다. 죽었으면 이제 뭐만 남은 거예요? 부활만 남은 것입니다. 부흥만 남은 것입니다. 하나님의 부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는, 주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이 되시고 부활이 되셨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에게 뭐가 남은 겁니까? 부흥의 세대, 부활과 부흥만 남은 줄로 믿습니다.